하냐면 그룹 헤드라고 불러요. 그룹 헤드가 하나 있으면 one group machine, 두 개 있으면 two group, 세 개, 네 개까지 보통 있고요. 커피 전문점에서는 보통 two group을 제일 많이 사용을 하기도 하고요. 제가 여러분들한테 실습을 할 때 어떻게 설명을 드릴 거냐면 portafilter에 여러분들 커피가루 담으시고요. tamping하세요. Tamping하시고 나서 그룹 헤드에 장착을 하시면 불필요한 동작 하지 마시고요. 추출 버튼을 빨리 누르세요 라고 할 거예요. 크레마를 제외한 커피의 원액이 30ml가 될 때까지 추출을 하시면 되고 딱 끄시는 거예요. 같이 끄세요. 그래서 그 시간이 25초에서 30초 사이에 들어오는지 확인을 하시면 돼요. 한 번, 두 번 당기시는 거죠. 이렇게 해서 커피를 담았어요. 이러면 지금 dosing을 한 경우가 되는 거죠. tamper를 잡으실 때는 이렇게 잡으시거나 뭐 상관없지만 가장 좀 손목을 많이 무리가 안 가게 잡는 방법은 이렇게 꺾으시는 거예요. 그래서 대를 잡으시고요. 가지고 오세요. 그래서 커피 가루가 없는 쪽을 툭툭툭툭툭툭 치시면 아까 살짝 울럭불럭하게 올라왔던 커피들이 살짝 수평이 이렇게 다져지게 되는 거죠. 그리고 나서 여기를 바라고 하는데요. 바에다가 portafilter의 아랫면을 이렇게 갖다 두시는 거예요. 그리고 그냥 누르시면 돼요. 이거를 저희가 tamping이라고 얘기를 해요. 그냥 갖다가 살짝 누르세요. 거의 힘 줄 듯 말 듯 누르시는 거예요. 저는 이렇게 안 눌렀어요. 네. 이렇게 해서 눌렀어요. 눌렀더니 아까 살짝 수평이 다져졌던 것들을 이제 수평 맞춰주는 동작이고요. 얘를 1차 tamping이라고 합니다. 1차 tamping이 끝나고 딱 보면 이렇게 portafilter 벽면에 커피 가루들이 묻어져 있는 경우들이 있어요. 얘를 바닥으로 떨어뜨려주는 작업을 tapping이라고 해요. Tapping은 정말 간결하게 한두 번만 하실 건데 너무 살살살살 치셔도 안 되고요. 너무 쾅쾅 치셔도 좋지 않으세요. 여러분들이 하시면서 좀 적당한 힘으로 떨어질 정도만 되시면 돼요. 이 정도만 하셔도 크게 무리가 없으세요. 그럼 제가 퉁퉁 쳤더니 지금요 이 벽면에서 커피 가루가 떨어진 게 보이세요? 공간이 보이시는 거죠. 이 상태에서 그냥 거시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될까요? 여기서 물이 떨어지는데요. 커피를 다 적시는 게 아니고요. 이 사이 공간으로만 물이 흘러 들어가요. 네. 저희가 뭐라고 보통 표현하냐면 물길이 생겼어요 라고 보통 표현을 하는 거죠. 그래서 다시 한번 내려놓으시고요. 네. 커피 가루가 portafilter에 그냥 달라붙을 수 있을 정도로만 아까보다 조금만 더 힘을 줘서 그냥 살짝만 눌러주시는 거예요. 끝이에요. 그리고 한번 살짝 날개 부분 털어주시면 되고요.